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내중개사입니다. 대표님, 오늘 여긴 어딘가요?
네. 여기는 저희 부동산 시기 나우바리 사가정역입니다.
아니, 수리가 되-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예, 요즘,
좀 돈 좀 들인 것 같아요?
아, 좀 요번 수리는 좀 특수한 케이스로 했습니다.
네. 어떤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좀 들어보십시오.
네네네.
아, 이거 좀, 좀 틀려 보이지 않습니까?
아, 바닥이 왜 대리석인가요, 이게?
예, 타일입니다. 어, 이거 저,
오, 아니 왜 현관은 안 했고, 네?
아, 현관은,
하, 입구가 이게 지금 이거 공실이잖아요. 계약 안 됐죠?
예, 예, 아직 안 됐습니다.
입구가 이런 상태면 계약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아, 좀 주인분한테 얘기해서 좀 깔끔하게 좀 정리 좀 해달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아, 사장님 머리 위에 지금 이거, 이거 뭐죠, 이거?
뭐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건지.
<laughs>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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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즉각적인 피드백이 지금 필요해 보입니다, 사장님.
아, 예, 피드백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주방 공간이잖아요.
예, 예.
뭐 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주인분 신경 많이 쓰셨습니다.
오, 아, 일단 창문 조금 아쉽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공간이 이게 여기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네 짝.
네.
상부장을 여기에다 하나 달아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아, 예. 어떡합니까, 이게 구조상.
아니면 세입자분이 셀프로 여기에다가 못을 박아서 이렇게 쫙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도 될까요?
어, 뭐, 그건 뭐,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아, 네네네.
나이에 가능하신 분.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이죠.
네, 방해, 아,
굉장히 문이 낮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사장님. 네, 문이 낮습니다.
아, 이거 올리, 올리면 안 됩니다. 예.
아니, 바닥도 지금 이렇게 타일을 하셨는데, 아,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예. 아, 저도 이게 보통 임대인분들이 도배장판을 하시는데, 저도 이, 이분, 이런, 이분 임대인은 조금 다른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아, 타일 업계에 좀 계시는 분인가요?
아, 그거 전혀 상관이 없고, 처음부터 돈을 좀 들여서 타일을 해놓으면 몇 년간, 몇십 년간 장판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네네네. 네네. 아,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이 모서리까지 지금 타일을 다 둘러 놓으셨거든요.
어, 저도
이거는 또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반지하다 보니까 좀 습기 올라오는 거를 좀 최대한 막자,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
아, 아, 그리고 이제 창문은 나무 샤시인데, 어, 그 뭐죠?
아주 훌륭하신 주인입니다. 네. 네.
페인트 칠만 해놓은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어, 하이샤시가 안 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쉽고요.
네, 아쉽습니다.
그래서 엘이디 등 되어 있고. 나 화장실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화장실입니다.
하이라이트인 이유가,
하이라이트 수리가 아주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최신식 변기인가요?
네, 호텔식 변기입니다.
아, 커버가 없는 게 매력이라고 하죠?
네, 아, 그건 화보는 원하시는 걸 맞게끔 해서 이렇게 우리 엉덩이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고 대냐 중이냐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 옆에가 이제 세탁기 놓는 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수도꼭지랑 위에 전선이 있고요. 이게 창문 양쪽으로 있어서 환기는 걱정이 없겠네요.
네, 환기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네. 그리고 약간 이 주황색 불빛이 화장실이랑 정말 잘, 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아, 예.
여기 이제 타일 공사하시는 분이 낙서를 하셨는데 이 지워지나요?
예. 아, 닦으면 됩니다.
닦으면 돼요.
예, 맞습니다.
어, 어, 그리고 이건 뭐죠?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이쪽에 뭔가 이제 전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전선 자리를 배-, 배치를 바꿔놓으셨네요.
그리고 사장님, 여기 집을 이용하시는 분이 또 큰 거를 보실 수 있잖아요.
네. 네.
휴지거리가 없습니다.
아, 휴지거리는 제가 저 뭐야, 유튜브 고객님이 계약하신다고 하시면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사장님, 여기가 얼- 아!
예. 네. 네. 아, 저기 그분이 좀 은행에 늦어가지고 네 시에 보러 오신대요. 아, 맞다. 아, 제가 깜빡했네. 아이고. 네, 네 시에 간다고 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그럼요? 네.
아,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아, 사장님.
네네.
여기 수리 다 했잖아요. 이 위에 이거 진짜 어떡하죠?
예. 아, 그 더 이상 그거 여기서부터 이제 안 됩니다.
여기 얼마라고요, 사장님?
사천 전세입니다.
사천이요.
네.
그랜저 한 대 값이네요.
아, 죽어요, 그냥.
이래서 사장님 카푸어가 생기는 거예요.
카푸어.
그냥 차를 사고 말지.
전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전세자금 대출 가능한 일 점 오 룸이죠?
네, 가능합니다. 일 점 오 룸이죠.
원룸.
예.
옵션 필요하면 넣어 주나요?
아, 아직 거기까지는 제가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그러면 오늘 매물 잘 봤고요.
네.
또 일하러 가셔야죠. 전화 오셨잖아요.
네. 네, 전화 왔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지기 많이 애용해 주시고, 박, 막내중개사님, 아이씨, 뭐야, 이게. 말이 안 나온다. <laughs>
다시 하세요.
네. 저희 막내중개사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